그러니까 플로어에서 많은 이야기를 주시진 않더라고요. 추우셔서. <laughs> 그래서 제가 최대한 어, 시간을 넉넉하게 드리느라고 했는데 좀 초과된 것 같아요. 그래도 귀한 말씀 듣고 또 많은 생각들 하셨을 테니까 몇 분 좀 궁금하시거나 의견 있으시면 생각을 좀 보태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우리 앞에 너무 고마워요. 저렇게 손 들어주시고. <laughs>
아, 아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창의인재 동반 사업을 통해서 그 인형극에 처음 발을 내딛게 된 홍승희라고 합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아, 사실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런 질문을 한 게, 어, 해도 되나? 해, 하는 그런 고민이 너무 많이 들어서 물어봤는데 해도 된다 라고 <laughs> 말씀하셔서 용기를 내서 한번 말을 꺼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, 제가 근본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 집행위원 구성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가 근본적인 질문인데요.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들어봤을 때 최준호 교수님하고 김숙희 교수님하고 두 분이서 의견이 되게 다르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번은 그런 체제가 있기 때문에 무너질 저가는 갈 때도 있다. 약간 그런 말씀을 하셨고, 김숙희 이사장님은 어, <laughs> 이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그 오히려 집행위원이 있어야지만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, 네네네.
다, 다른 게 아니었고요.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가 시간을 아끼느라고 막 줄여서 얘기를 한 건데, 집행위원은 당연히 실무를 집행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고, 조직위원은 큰 결정을 하고 어, 대외적으로 확산을 시켜야 되는 게 꼭 필요해요.
네. 네네네. 네네네.
근데 우리나라 조직원 그 안에 자문위원도 있고 뭐 운영위원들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막 붙어 있어요.
음,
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
네. 아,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좋은 방법이 하나 떠올라서 이야기를 한번 꺼내볼까 해서 마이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저희 제 친구들이나 제가 지금 스물여섯 살인데 그 제 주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티알이나 이런 그 취업난에 되게 많이 시달리고 있어요. 그래서 되게 공고글을 엄청 많이 보는데 그런 친구들이 사실 인-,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활동들을 엄청 많이 하는 친구들이잖아요.
그래서 그 친구들을 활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, 어, 그 집행위원이나 이런 걸 구성을 할 때 구성안 안에서 시민들한테 공고를 이렇게 대외적으로 하, 하면은 그 안에서 첫 번째 그 창의인재 사업처럼 처음에는 어, 이런 사업이 있대 하고 참여를 하겠지만 내년이 되면은 어, 이런 사업이 작년에 있었었는데 어, 이번에도 한번 지원해볼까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게 내 그 후년이 되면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사회 입소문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드는 동시에 사실 그게 기획에 맡게 되거나 이런 어떤 책임감 있는 그 맡게 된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, 나 뭐 이번에 어떤 축, 축제 프로젝트에 뭐 기획팀을 맡게 됐어. 그러니까 이번 한번 보러 와. 라는 그런 글을 이제 인스타에 게시하게 되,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 주변 사람들한테 홍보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젊은 층 사람들끼리는 점점 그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, 자, 자연스럽게 나게 되고 그 과정이 거쳐 계속 지속돼서 거쳐지면은 그 홍보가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 이런 방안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조심스럽게 정리가 안 됐지만 한번 말을 꺼내고 싶어서 얘기를 했는데 혹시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그거는 우리 발제자들이 알아서 할 일이 아니고요. 네. 나중에 이제 실제로 일하는 사람들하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마 거기 선생님들이 다 동의하신 내용인 것 같아요. 창의인재 맞네요.
네.
<laughs> 다 동의하신 내용이고 우리가 실제 준비할 때 지금 우리 말씀 주신 내용들 잊지 않고 잘 반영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다른
저 하나만의 그 의문점은 아닐 거라고 해서 질문을 아까 그 쉬는 시간에 잠깐 우리 김숙 선생님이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, 개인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앞으로 또 이런 문제가 고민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어, 현명한 그 일단 그 김신우 선생님이나 또 발제자분들이 의견이 있으시면 의견 듣고 싶고, 또 하나는 다녀와서 그 그쪽에 있는 축제 관계자들과 저는 관계를 맺었는데 이 다음 저한테 있는 이런 자료들을 또 당연히 그 춘천 인형극제랑 유니마를 통해서 다녀왔는데 어떻게 제가 그 사람들한테 전해줘야 될지, 그리고 그 다른 나라하고의 제가 이 개인적인 단체가 어떻게 연을 계속 이어갈지 이런 것도 좀 고민이라서 그런 부분에 관해서 먼저 그 김숙희 선생님한테 먼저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.
뭘 전달한다라는 거죠?
그러니까 제가 그 축제의 그 담당자들을 만나고 또 그분들의 뭐 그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들을 제, 저는 알고 있는데, 어, 저는 그런 것들을 이분들에게 가, 제가 다녀왔으니까 잘 전달해 주고 싶은데 그냥 툭, 어, 이분, 이런, 이분이 인스타 주소예요. 이렇게 넘겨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
이런 것들을 뭐 어떤 식으로 잘 전달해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가 고민.
그러면 오정석 국장님이 어떻게 받고 싶으세요?
네.
<laughs> 어떻게 받고 싶은지 얘기하면 되잖아요.
저희 유니마코리아가 더 열심히 해서 다 해나갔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릴게요. 가능하면 보고서 양식으로 이 축제는 어떤 축제였고 이 축제를 가서 이런 게 좋았었다라고 보고서 형식으로 주시면 저희가 포바진이라고 잡지를 분기에 한 번씩 만들어요. 그런데 소개해서 정말 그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축제에 나가, 나, 나가야 되잖아요. 뭐 사실 뭐 개런티를 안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만약에 이 축제가 저한테 마켓을 해주고 저, 저희가 어, 나아갈 수 있다면. 근데 그렇지도 못한 축제인데 개런티도 안 준다. 그럼 개런티를 많이 받고 가야죠. 한국에서 백만 원 받으면 해외 가니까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백만 원 받아야 되는 거죠. 그런 마켓 역할을 저희가 할 거고, 그런 데에 그 해외에서 좀 이상한 소문 듣고 우리 인형극인들이 나갈 수 있으니까 보고서로 이 축제가 이런 게 좋았고 저런 게 좋았고 해서 같이 공유해 주시면 그거면 저희는 충분합니다.
어, 공연비 안 주고 숙식해준다 그랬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 다른 이제 뭐 돈 많은 축제들 이런 거, 어, 외에 솔직히 얘기하면, 어, 아동극, 인형극보다 아동극이 조금 많고 인형극은 조금 낮고 그래요. 왜, 왜 그러냐. 가지고 다니는 게, 어, 좀 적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유럽에 있는 인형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대부분은 차비는 자국에서 마련해가지고 오고 공연료는 거기에다가 어, 달라 그러고 그리고 숙식 받고 그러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, 예전에는 사실 공연비 안 준다 그래도 우리 극단들이 갔어요. 근데 요새는 극단 대표가 있어도 밑에 단원들이 내가 왜 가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돈 안 받고 공연하냐. 안 간대, 가기 싫어한대요. 어, 가서 내가 내 돈으로 여행하면 되는 거지 가서 공연하느라고 그렇게 애쓰고 공연비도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. 그런데 공연, 그 축제는 공연을 너무 많이 부르잖아요. 그래서 사실 공연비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크진 않아서 제가, 어, 제가 들은 것 중에서는 인형극 같은 경우에는 천 유로 어, 그 다음에 그 또 아동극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유로, 그리고 굉장히 큰 사이즈는 삼천 유로 회당 그렇게 받는다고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몇몇 사람들한테만 들은 거지 공식적인 건 아니고, 또 이제 이런, 어, 큰 축제, congress 같은 거 할 때는 안 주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어, 그래서 그 축제 선정위원회에서 이 공연은 꼭 가지고 오고 싶다 하는 거는 다 줘요. 공, 공연비도 주고 비행기표도 주고 그래요. 근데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면, 그래서 나는 처음 이렇게, 어, 해외 공연을 가고 그래서 외국에, 사실 우리나라는 문화뿐만 아니라 뭐 그런 경제적인 거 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. 나는 문화도 나가야 된다, 저기 예술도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 좀, 어, 늦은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그렇게 해외의 축제라든지 그런 데 많이 가서 공연해보고 싶다. 그러면 저는 삼 년은 투자하라고 그래요. 공연비 안 준다? 가세요. 가셔서 많은 네트워킹 만들고 그 사람들하고 계속 뭐 하고, 어, 그렇게 하면 또 기회가 생겨. 한 번 나가면 고리가 자꾸 엮여요. 고리가 고리가 엮이니까 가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거는 뭐 본인들 선택인 것 같아요.